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우디입니다. 이게 지금쯤이면 이제 올레길 영상을 기다려 주시고 계실 텐데요. 올레길 완주를 끝내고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요. 올레길 출발하는 날부터 약 한 9일 정도, 9일 차까지의 영상이 담겨있는 SD카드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급하게 지금 육지에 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까지는 아쉽지만 아쉽게도 올레길 영상이 아닐 것 같아요. 우선 기다려주시는, 올레길 완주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5월 11일부로 저는 본섬 25개 코스는 완주를 끝낸 상태고요. 마지막 추자도 섬까지 26개 완주를 하고 이제 육지에 와서 수습을 하려고 했으나 올레길 시작하고 초반부 메모리 카드에 문제가 생겼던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육지에 부랴부랴 잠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육지에서 이제 이 영상 처리가 다 끝나고 개인적인 볼일을 보고 다시 제주도로 넘어가서 마지막 추자도 한 코스를 완주를 할 계획입니다. 이 영상 다음 편부터는 아마도 정상적으로 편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한 18일차쯤일 거예요. 18일차쯤에 이 SD카드 문제가 생겼고, 그거를
제가 여유롭게 지금 벌써 17일째예요. 17일째인데 여유롭게 이제 메모리 카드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쓰는 거는 고프로고, 고프로 메모리 칩을 여유롭게 가지고 왔는데도 영상을 워낙 많이 찍고 찍다 보니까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지금 약 1시간 반 정도 찍을 분량이 남아있는데 사실상 한림항까지 가면서 찍으면 이 1시간 반은 끝이거든요.
8시 23분이거든요. 9시 반, 맥시멈 9시 반, 딱 1시간 남았어요. 카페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차에 짐을 다시 실어놓고 막차, 한림으로 가는 막버스를 탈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숙소에 도착을 <laughs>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예요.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영상 옮기는 작업이 안 끝나서 가져왔어요. 배낭에 2kg 추가입니다. 2.5kg구나. 9일차 정도까지의 분량일 거예요. 이 칩 하나에 들어있는 영상이. 근데 이 칩 하나가 옮기는 도중에 에러가 떴어요. <laughs> 진짜 에러가 떠서 파일이 손상됐습니다. 그래서 후회하고 아쉬워한들 뭐 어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완주하고 육지 복귀를 바로 해서 이거 복구 먼저 해볼 생각입니다. 사설 업체를 통해서.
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비가 온대요, 제주도에. 그래서 어차피 배가 뜰지 안 뜰지도 모르고 일단 뭐 내일 모레까지는 배가 확정적으로 안 뜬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육지에 어차피 볼 일도 있고 또 SD카드 편집을 해서 영상을 올리려면 일단 SD카드 복구가 최우선이라 육지 가서 일을 보고 아예 제주도 날씨가 풀릴 때 내려와서 추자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의도치 않게 육지를 다녀올까 합니다. 잠깐.
제주 안녕. 잘 있어.
20분 남았어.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my hometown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리 잘 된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지금 에러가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에러가 난 SD 카드가 어차피 여행 초반부 1일차 출발날부터 약 한 8일차, 9일차까지의 영상이라서 그걸 어차피 복구를 못하면 편집을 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주도 날씨도 어차피 어제부터 일주일 동안 안 좋고 배가 뜰지 안 뜰지도 모르고 기다릴 바에는 차라리 육지 와서 문제 생긴 것들 처리하고 그러고 다시 편하게 제주도 다시 넘어가서 올레길도 마무리하고 더 다른 여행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급격스럽게 어제 밤에 비행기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육지행을 결정을 했고 잘한 결정인 것 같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그 정도 스타일 나하고
머리부터 잘라야겠어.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
를 눌러가지고 이제 기름이 난 걸 다 그냥 사가지고 다.
머리부터 깔끔하게 자르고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자야지. 드디어 집 아파트에 다 왔어요. 아, 이거 오랜만이다. 이 빌딩숲. 이 빌딩숲 얼마만이야. 어? 거의 근 한 달 만이네요. 제가 올레길은 20일 걸었고요. 제주도 들어간 날부터는 약 한 달 정도 되는 기간이거든요. 한 달 만에 집을 가고 있어요. 야, 많이 푸르러졌네. 집 아파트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갈 때만 해도. 좋다. 집 가서 빨리 집밥 먹고 낮잠 한숨 팍 자면은 또 피로 또 다 풀리죠. 또 다시 힘내서 여행할 에너지가 생기지 또. 실하네. 오늘은 대전 시내를 나가서 SD카드 복구도 하고 또 머리도 자르고 또 오랜만에 친구도 볼 수 있으면 잠깐 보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행 영상은 아니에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그냥 일상 <laughs> 정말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일상 브이로그. 문제 해결 브이로그 정도로 해두죠 오늘은. 그래서 부지런히 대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은 지금 8시 한 50분 정도 됐고요. 그 SD카드 수리 복구하는 샵이 9시에 엽니다. 9시. 그래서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네. 잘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전화 드렸었는데 제가 이 고프로로 SD카드로 영상을 좀 찍었는데 이게 컴퓨터에 옮기던 중에 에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안에 있는 걸 하나도 못 뺐거든요.
점검을 한번 해보고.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이거 꼭 살려야 되는 거라. 네. 아, 제발. 저는 이제 여러분 대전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SD카드 맡기러 왔어요. 그래서 사장님 점검 해보시고 가능한지 안 한지 말씀해 주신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녹화 자체가 안 돼. 이미 분량이 나 있는 상태에서 계속 촬영을 했을 때는 녹화 자체가 안 되고, 예, 그렇게 마무리가 됐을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보셔야 돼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복구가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은 복구가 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리스크가 맡기시는 분한테 있다라고 봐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망한 건 아니고. 야, 이거 큰일 났다. 네. 50대 50이라는 거죠. 아, 큰일 났네.
네, 알겠습니다. 빠른 처리 감사합니다. 네, 다 됐어요. 네. 네, 아닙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근처에 뭐 국밥집 없냐? 따뜻한 국밥 좀 먹자. 야, 오늘 아주 진짜 스펙타클했어. 야, 밥 먹으면서 얘기해줄게. 아, 머리도 잘라. 야, 근처에 머리 자를 만한 데 있냐? 니네 회사 근처에 싼데, 싼데.
이거 다 예약해야 돼.
야, 무조건 싼데.
예약해. 아니, 예약해야 돼.
싼데.
나 망한데 여기서 잘랐거든.
아이, 장난하나.
13,000원에 잘랐어.
야, 왜 이렇게 비싸?
13,000원.
아닌가? 요즘 그 정도 하나?
이거 다 15,000원, 18,000원.
아, 그래? 너무 비싸다.
제주도 선물 없어?
일단 가자, 밥 먹으러.
아, 뭐 삼계탕까지 뭐 군대 갔다 온 것도 아니고 뭘.
야, 내가 계산할게. 아, 계산했어요? 아, 네. 야, 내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아이. 밥을 또, 아, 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 아이, 진짜. 그래, 야, 그럼 더 비싼 거 먹었지.
아, 그거 말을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대부분 이게 다 미리 보기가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살아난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정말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뭐 다 보실 수는 없으니까 워낙 영상이 많으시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샘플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면 예, 확인이 되실 거예요.
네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네, 아유, 다행이다.
지웠어.
이제 다 왔어요. 저기, 저 자동차 옆에 혹시 보이시나요? 아까 보여드렸던 뭐 이렇게 예를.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차마 무서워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못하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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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 됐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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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불이 하나 꺼졌고요. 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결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 이제 저는 오늘부터 올레길 영상 편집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차차 순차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일 모레는 다시 제주도로 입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이제 올레길 마지막이죠. 인스로는 21일차 추자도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이 죽으란 법은 없네, 확실히. 이 사람이 극한까지 이게 상황이 휘몰아쳐도 꼭 죽으란 법은 없어. 그래서 잘 해결됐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 제주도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When I woke up, you were just a trace in my blood. So from a crackling seed, charged electricity.